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있었던 광명시 소식을 전해드리는 사람 중심 행복도시 광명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광명시에는 화장장이 없어서 시민들은 최고 20배까지 비싼 비용을 지불하면서 다른 지역의 화장장을 이용해야 했는데요. 이에 광명시가 화성시의 공동형 종합장사시설 건립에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2018년 화성시 매송면 숙곡리에 건립될 공동형 종합장사시설은 36만여 제곱미터의 면적에 장례식장 6개실, 화장시설 13개와 봉안시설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공동형 종합장사시설은 광명시에서 30분 거리로 가깝고 또 광명시민들은 10만 원의 이용이 가능할 예정으로 시간적, 경제적 비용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시는 시민토론회 등을 거쳐 2013년 7월 화성시와 양해각서를 체결했으며 현재 실무협의회를 구성해 국토교통부의 개발제한구역관리계획 변경 승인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광명시가 보건복지부 주최 2014년 복지행정상 시상식에서 복지사각지대 발굴 체계 구축 분야 최우수상을 수상했는데요. 다시 한번 복지도시 광명시임을 입증했습니다.
복지행정상은 보건복지부가 전국 243개 광역 및 기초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선진 복지행정 우수 사례를 발굴해 지원하는 권위 있는 상입니다. 시는 복지동 사업, 광명 희망나기 운동 등의 복지 안전망 구축 사업이 심사위원의 높은 평가를 받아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받은 상금 3천만 원은 사회적 지원이 필요한 가정의 동절기 난방비와 대학생 학비 지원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한편 광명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시민단체와 중앙정부에서 복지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전국 지자체에서 광명시의 복지정책을 배우기 위한 벤치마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명시가 올해보다 161억 원 증가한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확정했는데요. 예산은 시민생활과 직결된 복지, 보육, 교육, 일자리에 중점 편성했습니다.
이는 2014년도 예산보다 2.9% 증가한 것으로 일반 회계는 4,438억 원, 특별회계는 1,182억 원입니다. 시는 예산 중 41.9%인 1,861억 원을 기초생활보장, 보육, 노인, 보훈 등에 쓰이는 사회복지 분야에 배정했으며 이는 올해에 비해 94억 원이 늘어난 규모입니다.
또 무상급식, 광명혁신교육지구 사업, 청소년 수련관 운영 등 교육 분야에는 246억 원을, 그리고 문화예술지원센터 등 문화관광 분야에는 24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 밖에도 서민과 취약계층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예산으로 143억 원을 책정했습니다. 이 같은 2015년도 예산안은 제201회 제2차 정례회에서 심의를 거쳐 12월 17일 확정됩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동주민센터를 복지동으로 바꾼 광명시가 복지동 사업의 우수 사례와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2014 복지동 성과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12월 1일 광명시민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광명시장, 복지위원, 복지동 관계자 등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현장 민관협력 우수 사례 발표와 나눔문화 확산에 기여한 복지동 유공자 12명에 대한 표창장 수여식, 그리고 동복지위원 위촉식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2014년 광명시 복지동 제도의 성과를 살펴보면 찾아가는 방문 상담이 전년 대비 2배 증가한 4,337건, 신규 방문보건 서비스는 2.6배 증가했습니다. 또 5,855건의 고용 상담 중 820명이 취업에 성공했으며 생활복지 기동반이 1,282건의 도움을 주고 무료 법률 상담에서는 594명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동주민센터와 사회안전망 확충에 대해 서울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조흥식 교수의 강연도 진행됐습니다.
악취 제거와 수질 개선에 효과가 있는 유용미생물 EM. 광명시가 올해 무료로 보급을 시작하자마자 공급 용량을 2배로 늘려야 할 만큼 주부들 사이에서 그 인기가 대단했는데요. 아쉽게도 겨울에는 EM 발효액 보급이 중단됩니다.
광명시가 이달부터 내년 2월 28일까지 3개월간 보급을 중지합니다. 이 같은 조치는 겨울철 동파 방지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것으로 시는 날이 따뜻해지는 내년 3월부터 보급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한편 EM 발효액은 유익한 미생물을 조합해 배양한 것으로 가정에서 세제와 혼합해서 사용하면 수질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은 말 그대로 장애인을 위한 공간이지만 때로는 이 배려가 지켜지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광명 지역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관리를 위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지킴이 센터가 12월 2일 현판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 광명시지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광명시장을 비롯해 지킴이센터 관계자 등이 참석했고 내빈 축사, 기념 촬영 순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지킴이센터는 앞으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상시 감시와 위반 차량 신고 접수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한편 1987년 7월 창립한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 광명시 지회는 장애인에 대한 사회인식 개선과 장애인들의 재활 및 자립에 힘쓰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재능을 펼치는 문화예술축제인 제5회 광명 실버예술제 기념식이 12월 3일 광명시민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인 즐거운 축제 현장에 김창일 시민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광명시 노인종합복지관은 1일부터 5일까지 제5회 광명 실버예술제를 개최합니다. 이 행사는 복지관에서 평생교육 및 취미, 여가 프로그램을 수강하신 어르신들로 구성되어 숨겨왔던 재능과 유쾌한 흥을 지역 주민분들과 함께 나누기 위한 자리입니다. 시민회관 대공연장에서는 춘향전 공연을 시작으로 건강댄스, 난타, 한국무용 등 총 15개 팀이 참가하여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취미가 있고 모두들 끼가 있거든요. 우리 연극반에 오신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냥 참 재밌게 와서 해요. 공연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아유 참 멋있다, 잘했다 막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 기분이 좋고요. 정말 더 젊어지는 것 같아요.
왈츠, 사교댄스, 무용 등 젊은 사람도 배우기 힘든 다양한 취미생활을 보여주셨는데요. 어르신들의 모습을 보니 1년간 갈고 닦은 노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한편 광명시 노인종합복지관은 어르신들의 건강증진과 건전한 여가활동, 복지 향상을 위해 지난 2010년부터 매년 광명 실버예술제를 개최하고 있으며 1일 서예, 작품 전시를 시작으로 당구대회, 5일에는 춘향전 연극공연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시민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요. 그러기에 노년기의 여가생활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버예술제를 통해 어르신들의 즐거움이 커져갔으면 합니다. 시민리포터 김창일입니다.
올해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맘때쯤이면 송년회 잦은 술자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물론 과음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그래도 피할 수 없다면 꿀물이나 식혜를 함께 마시는 것이 혈당 보충과 함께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술은 적당히만 마시는 송년 모임으로 건강 유지하시고 또 남은 한 해 알차게 마무리하는 12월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람 중심 행복도시 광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